예, 여러분 잘 지냈어요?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죠? 오늘 아침에 새벽에 이제 새벽기도 가려고 하는데 아, 되게 쌀쌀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안에 좀 그냥 정장만으로 안 되고 안에 뭔가를 입어야 되겠더라고요. 아, 여기 그래서 딴 거 조끼 같은 거 안 입고 나갔었는데 참 많이 추워진 것 같아요. 그죠? 갑자기 이렇게 우리나라는 이렇게 봄, 가을이 잘 없죠. 그죠? 봄, 가을이 잘 없고 날씨가 좀 덥다가 아, 좀 선선해지는가 하더니 금방 또 추워져 버리고 이제 한 며칠만 있으면 이제 파카 입고 다녀야, 다녀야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정말 날씨가 추워졌는데 어, 이럴 때 감기 조심하시고 잘 이렇게 건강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이제 비둘기라는 이름을, 비둘기라는 그런 요나의 이름이 비둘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소식을 전할 수 있는 비둘기로서 선지자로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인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적국인 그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음성을 이제 요나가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니느웨로 갔나요? 니느웨 안 갔죠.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욥바라는 항구에 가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정반대 방향이고, 정반대 방향일 정도가 아니라 저 그 다시스는 완전히 땅끝으로 여겨지는 그 당시에는 이제 이 스페인이 가장 먼 곳이었기 때문에 스페인 지역으로 가서 아예 그쪽으로 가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했는데 이제 배를 타고 가는데 어떻게 돼요? 풍랑을 만나죠. 그렇죠? 그래서 풍랑을 만나가지고 나, 나중에 보니까 이제 요나 때문에 이게 풍랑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나가 결국에는 물에 뛰어들게 되고 결국 이제 물, 물고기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셔서 요나를 삼키게 하시죠. 그래서 물고기의 뱃속에서 삼 일 동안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그동안 이제 거기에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 그리고 구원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음을 이제 고백하게 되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말씀을 하셔서 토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지만은 보면은 물고기는 하나님께 순종해요. 그죠? 참 웃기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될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순종해야 되는데 선지자는 순종하지 않고 이 물고기나 동물들 이런 것들 보면 참 아, 정말 사람들만 순종을 안 하는구나 싶죠. 근데 이렇게 토를 하는데 여러분 이렇게 어, 요나를 토한 곳이 어딜까요? 어딜 것 같아요? 요나가 딱 이렇게 토했는 어떤 설교자는 딱 눈 떠보니까 이게 눈앞에 니느웨가 보이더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말 좀 말이 안 됩니다. 왜냐면 이게 니느웨는 이, 이, 그 이라크, 지금의 이라크 지역의 북부 티그리스강 유역에 이제 있는 도시입니다. 근데 만약에 어떤 물고기든 그게 고래든 간에 그 녀석이 지중해에서 지금 삼켰잖아요. 지금 요나를. 그쵸? 지중해 바다에서 삼켰는데 이게 만약에 어, 티그리스강 있는 데로 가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이야 뭐 이렇게 아프리카에서 저 아시아 쪽으로 갈 수 있는 그 운하가 뚫려가지고 갈 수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게 대륙이었잖아요. 그러면은 예, 결국에는 여기 아프리카, 여, 여러분 아프리카 땅 아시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쭉 아프리카 땅 지나서 밑으로 이렇게 점점 내려가지고 희망봉 찍고 그 다음에 아라비아 반도로 올라와서 티그리강, 티그리스 강으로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이제 가다가 또 고래, 고래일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 녀석이 이제 강으로 막 바닷고기인데 막 강으로 기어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서 막 예, 밑에 돌 있는데 물도 낮을 거 아니에요, 강은. 가면서 막 몸에 막 기스나고 아 이러면서 막 가가지고 그 티그리스강 유역의 상류 지역인 것 같은데 그쪽 가가지고 이렇게 얘가 토를 한다고 하면 이게 말도 안 되죠. 거기다가 삼 일 만에 끝까지 가야 돼요. 그러려면 제가 시간을 계산해 봤거든요. 한 며칠이면 갈 수 있을까? 딱 계산해 보니까 그 거리를 대충 보니까 한 시속 백 킬로미터 정도 달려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완전히 롤러코스터죠. 완전히 그죠? 예, 이 요나가 여기 물고기 뱃속에 가는데 갑자기 급행열차 좀 팍 하는 거예요. 쏙 막 쏠리면서 이렇게 쑥 가면 물로 팍 해서 그리고 보니까 막 고래 막 몸에 막 기스나고 있는 느낌이 들고 울렁울렁 하면서 가지고 탁 터져서 아 이거 딱 보니까 니느웨예요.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렇죠? 이건 말이 안 되고 아마도 어디에 토했을까요? 제 생각으로는 이스라엘 땅에 다시 토했을 것 같아요. 다시 원점인 거죠. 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다시 시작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지. 안 그러면 이게 요나는 삼 일입니다. 그죠? 요나는 삼 일인데 우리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어떻게 될까요? 잘못되면 이게 오 년일 수 있고 십 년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빨리 순종하는 게 나아요. 요, 요나가 딱 보니까 다시 이스라엘 땅인 거죠. 그래서 이제 구토물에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이제 고래의 뱃속에서 나와서 이제 구토를 한 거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구토물 가운데 있잖아요. 그죠? 구토물 가운데 이렇게 해가지고 해변에 이렇게 딱 누워있어요. 지금. 해변에 막 파도 소리가 들리고 구토물 가운데 있고 역겨운 냄새가 막 나는데 여러분 딱 이렇게 누워있어요. 지금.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 음성이 다시 들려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절에 보니까 일어, 일어나 니느웨로 가서 선포하라 이런 말씀이 딱 들려와요. 여러분 아무리 이 선지자로 부름받았고 물고기 뱃속에서 은혜를 체험했다 해도 여러분 이거 거의 공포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지금 요나가 지금 이 이제 이제 깨어났어요. 근데 지금 하나님은 언제 바로 지금 정신 차리기도 전에 지금 다시 니느웨로 가라, 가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성경학자 중에서 어떤 학자들은 이게 날짜가 오래 흘렀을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여러분 항상 은혜 받았을 때 빨리 시켜야 돼요. <laughs> 빨리 일을 시켜야지 한참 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럼 무슨 생각이 들까요? 아, 내가 그때 좀 실수했던 것 같아. 아, 내가 그때 그런 기도 안 했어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아, 하나님 다시 생각해 볼게요. 이럴 거예요. 근데 언제가 가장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좋아요? 은혜를 많이 체험했을 때죠. 그래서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밤낮을 기도하고 나서 지금 막 이렇게 불타오른 심정일 때, 이때 바로 일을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구토물 가운데 지금 누워있는데 하나님께서 바로 음성이 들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요나가 알았다고 하면서 아, 알았어요 하나님 하면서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대충 물에 막 토 씻고 이래가지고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삼 절에 보면 그래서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 벌떡 일어나서 이제 니느웨로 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니느웨로 가요. 니느웨로 한참을 가서 딱 니느웨에 도착했어요. 니느웨에 도착해서 딱 보니까 막상 도착하니까 기분이 어떨까요? 여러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적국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니느웨는 적국의 수도예요. 완전 이거 일제강점기 때 일본에 가서 도쿄에 간 거하고 비슷하잖아요. 그죠? 거기서 하나님 말씀 전하고. 지금 기분이 어떨까요? 이 기분이 되게 찝찝할 거예요. 되게 안 좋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그래도 한번 이미 물고기 뱃속에서 고생해봤으니까 알잖아요. 이미 죽을 고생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순종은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요나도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아, 내가 다시 또 이렇게 하면 이번엔 물고기 뱃속이 아니라 이거 이 아나콘다나 다른 <laughs> 뱃속에 들어갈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빨리 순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제 순종을 하려고, 아니, 순종을 해야 되는데 보니까 이 성을 딱 봤어요. 성을 보니까 삼 절에 보니까 사흘 동안, 삼 일 동안 걸어 다녀야 될 정도로 이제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전주가 며칠 정도 돌아다니면은 다 돌아다닐 수 있을까요? 전주는. 제가 잘 규모를 잘 모르겠지만 어, 한 삼 일 정도를 돌아다녀야지 돌아다닐 정도의 성읍이면 꽤 크다고 큰 것 같죠. 그렇죠? 당시 이건 고대 사회인데 지금으로부터 이천 몇백 년 전, 전에 있던 고대 사회인데 우리나라도 보면은 어, 지금으로부터 이천여 년 전에 그 삼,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을 때 당시에 인구수가 어, 고구려 같은 경우나 이런 나라는 한 거의 이백, 이백만 정도 인구가 되었다 치고 그렇게 얘기하고, 가야 문명이나 이런 게 일어설 때는 불과 인구가 뭐 몇십만 명 이렇게밖에 안 됐어요. 몇만 명. 근데 여러분, 그 이런 이천 몇백만 년, 이천 몇백 년 전이라면은 굉장히 고대 사회고 그때는 성읍이라는 게 조금 조금 할 때거든요. 그런데 지금 한 삼 일, 삼 일을 걸어야 될 성읍이면 이게 어마어마하게 큰 도시라는 거예요, 지금. 사실상 이게 니느웨가 지금은 뭐 아무것도 아닌 도시처럼 생각이 되겠지만 요즘으로 따지면 미국의 그 맨하탄이나 이런 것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가서 이제 복음을 선포해야 돼요. 지금 그런데 지금 이런 곳에 딱 보니까 요나가, 아니, 요나가 이제 본 성읍은 이런 성읍인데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선포하기 시작해요. 근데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렇게 선포했다고 얘기하고 있네요. 딴 말을 안 해요. 보니까 뭘 얘기해요? 이유도 뭐 설명 안 하고 단지 뭘 선포해요? 저주만 선포하는 거예요. 저주만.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 얘기만 하고 다녀요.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그 요나가 아마도 좀 성의 없이 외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막 목소리를 작게 하고 못 알아듣게 하고 자기 나라 언어로 쓰면서 이렇게 사십 일이 지나면 니네가 무너져 이러면서 살짝 막 골목으로만 다니고 이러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거기다가 보니까 이 삼 일을 돌아도 다 돌, 삼 일을 돌아야 다, 다 도는 성읍인데 어, 며칠 동안 이렇게 했다고요? 단 하루, 딱 하루만. 여러분 참 얄미운 선지자죠. 보면 이게 하나님께 순종하겠다고 하면 내가 좀 열심히 이렇게 순종하면 좋겠는데 요나는 어떻게 해요? 그렇게 은혜를 체험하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말은 하지만 거기 가서 삼 일 돌 성읍을 단 하루만 돌고 거기다가 그 사람들에게 설득을 하고 뭐 하는 것도 아니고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 말만 하고 중얼거리면서 돌아다니는 선지자의 모습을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사명자라면 그렇게 하겠어요? 여러분 딱 다니면서 뭐 전주를 예를 들어서 전주가 사십 일이 지나면 무너지리라 이렇게 선포하라고, 아니 그런, 그런 메시지를 주셨으면 여러분 전주 돌아다니면서 사십 일이 지나면 전주가 무너지리라 이러면서 막 중얼중얼 그러면서 하루 동안 돌아다니겠어요? 지금 요나가 이러고 있는 거죠, 지금. 여러분, 근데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정말 깊이 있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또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하나님과 친밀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면 이렇게 순종을 해도 꼭 이게 반쪽짜리 순종을 하게 돼요. 이렇게 열심히 순종을 안 하게 됩니다. 억지로 순종하게 돼요. 근데 이게 저희들도 사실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세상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마음은 어떤가요? 이제 그런 것들이 별로 하고 싶지 않죠. 특별히 이번에도 이제 곧 이제 전도 축제가 있는데 여러분 전도 축제도 이제 뭐 전도 작정자 적으라니까 뭐 억지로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적어낸 친구들도 있고 막 그냥 아, 막 선생님 아, 적기 싫은데 막 선생님 적으라니까 이렇게 적어서 낸 친구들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한테 제가 딱 전도 선물을 요번에 아이패드 하나씩 딱 줄게 이렇게 얘기한다고. 야, 전도 다섯 명 오면 내가 아이패드 딱 준다 이랬으면 어떡할 것 같아요? 제가 제 생각으로 여기에서 저, 적어도 절반은 다섯 명 내올 거예요. 우리들의 마음이 그렇죠. 내가 정말 나에게 뭔가 떨어지거나 나에게 유익이 되면 내가 아, 그래야지 막 이렇게 하겠지만 이게 나에게 당장 눈앞에 보이는 유익은 없고 막 하기 싫으니까 그냥 아, 뭐 선생님이 쓰라니까 써야 되고 그냥 전도 하면 하고 하는 거고 많으면 많은 거고 우리들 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사십 일이 멸망, 사십 일 뒤면 이제 니느웨가 멸망한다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을 때 하나님은 왜 요나에게 이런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겠어요? 지금 이 니느웨 땅에 회개할 시간을 주시고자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회개할 기회를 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아는 게 단 누구뿐이에요? 단 요나 한 사람뿐이에요.
니느웨 사람은 사십 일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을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요나만 알고 있어요. 요나가 지금 이걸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그 땅에 가서 지금 요나가 하고 있는 행동을 보세요. 그 사람은 결코 니느웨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또한 니느웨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요. 단지 하나님이 시키니까 예, 하나님 할게요. 아, 억지로. 근데 해도 억지로 하다 보니까 그냥 대충 니는 사십 일 지나면 니네가 무너지리라. 하루만 전하고만 사십 일 더 성읍이라면 사십 일 뒤에 멸망한다고 한다면 정말 하나님의 선지자라면 정말 돌아다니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여러분 멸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면 회개해야 됩니다. 그걸 사십 일 동안 전해야지 정상 아니에요. 근데 요나는 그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런 말을 들었으면 어, 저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해야 정상이죠. 저는 뭐야? 뭐 혼자 중얼거리면서 돌아다니네. 근데 이렇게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누가 여기 와가지고 사십 일 지나면 전주가 무너지리라 이렇게 하고 돌아다녔다고 생각하면 여러분이 만약 그걸 막 지나가다 들었어요. 누가 중얼중얼 하면서 가는 걸. 그럼 우리들의 생각에 저 사람 미쳤나? 왜 저러고 있지? 이렇게 생각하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아니면 여러분 막 딱 그, 그 얘기를 듣죠. 어? 사십 일 지나면 전주가 무너진다고? 안 되겠다 막 하면서 막 그 마트 가가지고 막 라면 챙기고 막 가방에 싸가지고 땅굴 파가지고 이제 무너진대, 뭐 전쟁 난대 막 이러면서 막 숨고 그러겠어요. 얼마 전에 그 작년에, 작년인가 그랬죠. 예, 이 대한민국 한반도 안에 이 북한에서 지하 땅굴을 파놓은 것이 수백 개 이른다 막 이래가지고 뭐 청와대 밑으로도 뚫어놨고 국회의사당으로도 뚫려 있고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어떤 그 전도사라는 분이 열심히 막 강연을 하고 다녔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지금 곧 전쟁이 일어난다, 매달 며칠에 일어난다 이렇게 선포를 했어요. 매달 며칠에 일어난다는 건 거의 다 뻥입니다. 근데 <laughs> 매달 며칠에 일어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실제로 그 말 듣고 그 전도사 따라서 다 짐을 챙겼어요. 그래서 해외로 다 몇, 한 백몇십 명인가 다 떠났다고. 자기, 자기 뭐 집도 팔고 그냥 뭐 저 직, 직장도 그만두고 떠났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요. 여러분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니느웨 사람들이 이런 반응이 아니라 보니까 처음에 뭐 쟤 뭐야 뭐 이러다가 무슨 일, 무슨 말인지 곰곰이 생각해봤던 것 같아요. 근데 딱 보니까 옷차림은 딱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의 옷차림이 따로 있겠죠. 그리고 우리도 딱 보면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한옥마을 갔는데 딱 지나갈 때 보니까 딱 대만 사람 같아요. 그래서 대만 사람 아닌가 싶었는데 딱 들어보니까 그 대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딱 생김새만 봐도 대충 우리들이 아, 저 어디 사람이다 우리 대충 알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걸 알고 옷차림만 봐도 알 거예요. 근데 이 딱 봐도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어 이제 이것이 멸망한다고 선포를 하고 다녀요. 근데 그 사람들이 아는 게 있죠. 앗수르 사람들이 있는 이 중동 일대 사람들은 아는 소문들이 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라는 신을 믿고 있는데 거기에서 선지자라는 그룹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말씀을 선포하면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이 굉장히 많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그런 생각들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래, 이스라엘 선지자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 사람, 저 사람처럼 말 선포하고 다녔어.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얘기하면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들이 들은 적이 있어. 그런 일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니느웨 사람들이 어떻게 하기 시작해요? 전부 다 이 얘기를 듣고 보니까 오전에 보니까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베옷을 입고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악하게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라는 신이 우리를 진노하나 보다. 그럼 우리가 정말 금식하고 회개해야 되겠다. 그래서 사람 밥을 굶고 막 회개하면서 막 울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막 기도하기 시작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살려주세요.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이게 더욱 놀라운 게 황당한, 이 굉장히 황당한 소문이었잖아요. 근데 이 소문을 듣고 왕이 딱 들었어요. 그 소문을. 이 백성들 왜 이래? 이러다가 딱 소문을 들어보니까 어떤 사람이 와서 선포를 했는데 니네가 멸망한대요. 사십 일 뒤에. 이 말을 듣고는 왕이 어 그래? 야, 그, 그 뭐 금식하고 이걸로 되겠냐? 그래서 나, 내가, 나도 베옷 입고 제 위에, 쟤는 먼지 뭐 이런 거잖아요. 그, 그 위에 내가 누울 테니까, 앉을 테니까 너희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할 것 없이 다 금식하고 베옷 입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한번 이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왕이 딱 와가지고 그 말 듣고 자기도 막 먼지를 무릅쓰고 제 위에 앉아가지고 막 베옷 입고 금식하면서 막 이렇게 누워갖고 막 기도하고 막 이러고 있어요. 그리고 백성들 다 그렇게 온 사람이 꼭 국, 우리나라도 조선시대 때 왕이 죽거나 그러면 이제 전 국민이 이제 베옷을 입어야 됐잖아요. 그리고 저 베옷을 입고 다 막 이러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거기다가 여러분 뭐에까지 베옷을 입히라고요? 뭐에까지 베옷을 입히고 금식시키라고요? 짐승까지 알아요. 여러분 그 뭐 예를 들어서 개나 고양이 같은 거 여러분 이렇게 옷 같은 거 입히잖아요, 그죠? 그런 건 좀 괜찮은데 모든 짐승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돼지도 좀 이제 옷을 좀 입혀야 되고 닭이나 뭐 이렇게 뭐 이런 것들 이런 것까지 막 입혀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게 닭이나 소 뭐 이런 것들 근데 좀 제가 고민을 생각해봤어요. 하, 축산업자, 축산업자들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모든 집에 개 기르는 돼지가 한 백 마리야. 그럼 그 돼지 베옷 다 입혀야 돼. 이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이, 여러분, 이 애완견을 요즘 이게 옷 입히는 것이 사실상 요즘 유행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니느웨에서 이미 유행했어요.
이 요즘 복고풍이죠. 사실 이렇게 다시 이제 개옷 입히고 하는 거. 그 이렇게 지금 베옷을 지금 입혀서 지금 다 회개하게 하는. 팔 절 보니까 이들이 얼마나 전심으로 회개했던지 보니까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왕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어라. 그리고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모든 강폭에서 떠나라. 악한 죄악에서 떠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포를 듣고 사람들이 그렇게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베풀어 주시기를 이 사람들이 기대하는 거예요. 보니까 혹시나 진노를 그쳐서 자기를 멸, 멸망하지 않게 해주실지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우리들을 멸망 안 하게 해주시겠다. 이게 아니고 뭐예요? 혹시 그럴지 모르니까. 혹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멸망하지 않게 하실지 모르니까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하잖아요. 여러분, 사실 회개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 선포해야 될 건, 선포해야 되는 사람은 누구예요? 당연히 요나가 선포했어야죠. <clears throat> 당연히 선지자가 선포했어야 되죠. 근데 요나는 전도할 마음이 없고 억지로 저주만 선포했는데 누가 니느웨 백성을 감동시키신 거예요? 성령께서 그들을 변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을 믿고 정말 그곳에 나중에 보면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만 명이라고, 십이만 명인가? 십만 명이라고 나와 있죠. 십이만 명, 십일 절에 보면 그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린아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한 아니면 이스라엘, 아니 여기 니느웨 백성 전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어느 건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 상황들을 생각했을 때 저는 니느웨 전체 인구였을 것 같아요. 십이만 정도면. 근데 여러분, 아무도 어찌되었건 십만 이상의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친구를 향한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들이 어떻게 그들에게 전도해야 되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분이신 거예요. 요나가 선포를 했을 때 니느웨가 굉장히 의외의 반응을 보였잖아요. 그죠? 그가 막 열심히 막 전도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선포만 했어요. 그런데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이런 것처럼 우리들이 전도를 하기 시작했을 때 참 황당하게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가끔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대학교 일 학년 때였어요. 근데 이렇게 어 영어, 영어회화 수업이 이제 일 학년 일 학기 때, 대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있거든요. 여러, 여러분 요즘은 이제 영어, 영어회화 같은 거, 어, 뭐 중학교 정도면 다 수업 있죠? 없나요? 근데 요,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중고등학교 때는 영어회화 수업이 거의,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도 있긴 있었는데 거의 그냥 듣기만 하고 이런 거지 말하고 이런 게 없어요. 근데 대학교 딱 들어가니까 말하기 수업, 말, 이렇게 외국인하고 같이 이렇게 대화하면서 해야 되는 수업이 있더라고요.
저는 영어를 굉장히 못해서 굉장히 난감했었는데, 뭐 제가 아는 건 뭐 yes, no 뭐 이런 <laughs> 이런 영어 하다가 갑자기 뭐 이렇게 막 이상한 영어를 써, 써야 되고 막 외국인하고 대화를 해야 되니까 되게 힘들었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영어 수업을 딱 들으려고 했는데 한 스무 명씩 수업을 들었어요. 근데 우리 저랑 이제 같은 과에 어떤 애가 이제 가, 같은 애랑 이제 수업을 들었는데 같은 이제 조가 됐는데 마침 이렇게 저랑 또 옆에 앉았던 친구도 보니까 크리스찬인 거예요. 그래서 둘 다 크리스찬이고 한 명은 크리스찬이 아니고 이렇게 같이 조가 됐어요. 근데 그 이쪽에 있던 친구가 좀 착하게 생긴 친구였는데 자기가 막, 막 옆에 있는 크리스찬 친구랑 저랑 막 얘, 얘기를 하면서 막 동아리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옆에 있는 친구가 딱 듣더니, 아, 나도 동아리를 좀 가야 되는데, 여러분 대학교 가면 동아리 되게 많이 선택하거든요. 근데 동아리를 가야 되겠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동아리를 가, 가야 될지 모르겠대요. 그래서 무슨 동아리 가볼까, 무슨 동아리 가, 가, 가볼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진짜 어이가 없지만 그 불신자예요. 근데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 저는 이제 조이 선교회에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걔 보고, 야, 조이 선교회 같이 가지 않을래? <laughs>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거기 뭔데? 그러니까 그래서 어, 아, 이 기독교 선교 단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황당하죠. 그런데 어, 어, 기독교인이 아닌데 어떻게 선교 단체에 들어가냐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옆에 있던 친구랑 같이 막 같이 얘기하면서 뭐 어때? 그러면서 제가 그냥 뭐 선배들이 원래 일 학년 때는 밥 많이 사주고 그러니까 어, 선배들이 밥 사주는 거 밥 먹고 이렇게 놀다가 뭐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안, 안 가면 되잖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친구가 딱 듣더니 그럴까? 그런 거예요. <laughs> 그래서 밥 먹는 말에 혹해서 그, 그, 그럴까? 그러더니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업 마치고 같이 갔어요, 바로. 친구 걔, 걔 옆에 있는 애랑 둘이 데리고 갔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래서 그 학기에 제가 전도왕이 됐습니다. <laughs> 몇 명을 더 전도해가지고 그래서 데려가서 걔가 그랬는데 제가 이제 교회에서 제가 많이 이렇게 교회에서 은혜를 많이 받아가지고 이제 교회 사역, 교회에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모임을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그 친구한테 신경을 못 썼어요. 저는 이제 동아리도 거의 안 갔습니다. 저는 한두 달 다니다가 <laughs> 동아리 거의 안 갔어요. 교회만 열심히 다녔어요. 근데 가끔 이제 그 친구랑 같이 수업도 듣고 그러니까 만나는데 그 친구가 좀 이상해요. 그러더니 갑자기 한 육 개월 정도, 아, 삼 개월인가? 아무튼 지나니까 거기 다니던 도, 그 조이 선교회 다니는 따, 그 어떤 여자애를 따라서 열심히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는가 했더니 얼마 지나니까 자기가 성가대를 시작했대요. <laughs> 성가대를 한다더니 좀 몇 주가 지나더니 자기가 이제 교사래요. <laughs> 그러더니 갑자기 제가 이제 군대를 갔다 와 보니까 걔가 그 조이 선교회 이제 서울에 지부가 있는데 남부 지부에 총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와, 진짜 이렇게까지 이렇게 사람이 달라질 수 있구나. 그래서 제가 그 친구 보고 너 불신자였는데 내가 그 조이성교회 가자 했는데 너 처음에 왔을 때 그것도 황당했는데 너 어떻게 지금은 교회까지 <laughs> 나갈 뿐만 아니라 조이성교회 총무가 되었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그 제가 이제 재수해서 들어갔었거든요. 그, 그 애가 하는 말이 형이 나 살렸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기가 나 덕분에 구원을 받게 됐다고 평생에 빚졌다고 자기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사실상 뭘 얘기했어요? 정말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종, 조이성교회 가지 않을래 이 한마디 한 거밖에 없어요. 그런데 저는 그 말만 딱 선포했을 뿐인데 어떻게 됐어요? 걔 한 명이 구원을 받게 됐어요. 제가 이런 걸 겪으면서 제가 그토록 제가 중고등학교 때도 친구들한, 친구한테 막 전도하려고 교회 가자, 교회 가자 해도 교회를 잘 안 가고 정말 힘들었었는데 어떨 때는 이렇게 정말 나는 전혀 전도할 마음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의외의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걸 보면서 아, 정말 이 전도라는 것이 우리들이 거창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그냥 선포를 하는 것이구나. 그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변화시켜서 얼마든지 하나님을 만나게 하실 수 있구나. 이것을 굉장히 많이 깨닫게 되는 이, 그 계기가 되었었습니다. 결국에 보면 십 절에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나죠. 그래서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하나님께서 보셨어요. 니느웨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시는 걸 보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뜻을 도, 돌이키셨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한번 계획하고 작정하시는 건 결코 바꾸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변화가 없으신 분이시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는 것이 있어요. 언제요? 언제인지 아세요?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 사건에서는 하나님께서 뜻을, 뜻을 돌이켜주셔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더욱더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정말 우리가 이 저도 정말 별 의미 없이 던진 한마디에 사람이 그 사람이 한 친구가 운명이 완전히 변화되었잖아요. 그것처럼 이 요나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생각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거기 가서 저주만 선포했고 하루만 단지 하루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십이만 명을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 것처럼 정말 우리들이 하는 사소한 어떤 행동, 내가 한마디 전도, 전도하고 교회 한번 가자, 아니면 뭐 예수님 믿어야지 천국 간다, 어떤 얘기가 됐든 한마디 한 것 때문에 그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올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정말 이 요나같이 나만 구원받으면 된다는 이런 아니라는 생각을 우리들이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들에게 뭘 맡기시기 원하신 거예요. 복음 전파의 사명을 맡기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길로 들어오게 하는데 여러분을 쓰, 쓰기를 원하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약속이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정말 전도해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들은 별처럼 빛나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을 스타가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정말 이러한 약속처럼 정말 우리들이 어, 여러분 전도가 정말 부담이 있을 수 있지만 내가 그냥 교회 가자는 한마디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으로 인해서 친구가 구원받을지 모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이 정말 우리들의 인생 통틀어서 한 명이라도 전도할 수 있다면 내가 그것만 해도 정말 가치 있는 일이 아니에요. 한 명만 전도할 수 있다 해도. 여러분 통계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죽기 전까지 한 사람당 여섯 명만 전도할 수 있잖아요. 그럼 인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됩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게 돼요. 근데 우리들은 그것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천 년이나 지난 지금까지도 크리스찬이 별로 없죠. 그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이제까지 천, 이 인류 역사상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온 사람보다 지금 현재 살아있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이 믿고 있다고 해요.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요즘 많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는데 이런 때일수록 더욱더 이제 곧 주님 오실 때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말 우리들도 더욱더 힘내서 정말 아 나도 정말 내가 하는 이 선포 하나 때문에 친구의 운명이 바뀔 수 있어 이런 생각하시면서 주님께 주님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담대함 주세요. 정말 제 친구가 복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교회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시면서 친구한테 나가기 시작했을 때 어, 여러분 친구들 가운데 교회로 나오게 하는 친구들이 얼마든지 있다고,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또한 지금이 아닐지라도 언젠가는 여러분으로 인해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친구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기대하시면서 정말 어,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 같이 도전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